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4년 9월 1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성경은 열왕기하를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하시야 왕은 병이 들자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에게 자신의 운명을 묻기로 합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엘리야에게 보내 아하시야가 하나님을 찾지 않으므로 죽을 것임을 선언하십니다. 이에 아하시야는 군사들에게 엘리야를 잡아오라 말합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말한 대로 군사들이 죽임을 당함으로써 아하시야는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장 1절부터 8절, 아하시야의 말과 여호와의 말씀, 북이스라엘의 정세, 모압의 배반과 병든 아하시야, 여호와의 사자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 아하시야의 사자들이 전한 여호와의 말씀, 9절부터 12절 여호와의 말씀에 대한 아하시야의 반응. 오늘 본문 열왕기하 1장 1절부터 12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에그론의
열왕기하 1장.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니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사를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사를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에서 에그론은 블레셋의 5대 도시 가사, 아스돗, 아스글론, 가드, 에그론 중 가장 북쪽에 위치한 성읍입니다. 원래는 유다지파와 단지파에게 분배되었으나 블레셋 땅이 되었습니다. 바알세붓은 파리들의 주라는 뜻으로 파리, 질병이나 전염병을 불러오는 신 또는 질병을 다스리는 신을 이야기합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원래 이름인 바알세불, 높은 거처의 주를 폄하하고 모욕하기 위한 명칭으로 추정됩니다. 바알세불은 신약성경에도 등장하며 사탄 또는 귀신의 왕을 지칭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몰락의 길에 들어선 이스라엘. 아합왕의 죽음 이후 속국으로 있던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합니다. 이스라엘의 국력이 약해졌다는 반증입니다. 나라를 부강하게 하려고 두로와 동맹을 맺고 이세벨과 결혼까지 했건만 결과는 오히려 나라의 쇠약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모압의 배신을 막아야 할 아하시야는 다락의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고 맙니다. 이스라엘의 강건함은 그들의 능력이 출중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호의를 베풀어 주신 결과입니다. 이를 자신의 능력으로 오인한 이스라엘은 점차 몰락의 길에 들어섭니다. 누구든 하나님을 의지함에서 떠나 오만에 빠지면 하나님도 그를 버리십니다. 두 번째는 무분별하고 어리석은 아하시야. 아하시야는 자신의 병이 나을지 여부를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묻고자 신하들을 보냅니다. 자기 운명을 여호와가 아닌 이방인에게 물음으로 의탁의 대상이 누구인지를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사자를 보내 에그론으로 가려는 왕의 신하의 길을 막고 어리석은 선택을 책망하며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왕의 신하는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돌아가 신탁을 전하지만 아하시야는 굴하지 않고 거듭 군사들을 보내 엘리야를 위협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다른 대상을 찾는 것은 주권자 하나님을 무시하는 악한 행동입니다. 듣고도 돌이키지 않는 행위는 심판을 부르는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왕의 부름을 거절하는 엘리야. 죽음을 선언한 이가 엘리야인 것을 알게 된 아하시야는 군사 50명과 신하를 보냅니다. 힘을 과시하고 여차하면 강제로 끌어오기 위함입니다. 산꼭대기에 앉아있던 엘리야는 위협에 굴하지 않고 불 심판을 내려 하나님의 사심과 권능을 드러냅니다. 왕은 다시 군사를 보내지만 또다시 하늘에서 불이 내려 불살라 죽입니다. 이로써 아하시야가 무시했던 하나님의 권능은 드러나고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는 특별한 존재임이 증명됩니다. 인간의 생사화복과 나라의 운명을 주관하는 참신은 하나님뿐입니다. 그분은 결코 무시하거나 지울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엘리야는 삶으로 이를 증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엘리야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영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샬롬!